부석순 vs 호시우지. 하나, 둘, 셋.
호시우지.
와!
아, 부석순이 아니 아니라 아니 부석순이.
아, 저는 없어요.
아, 아가씨 소개팅이라도 한번 시켜드려야겠다.
뭐 이럴 친구 있어? 저기 이럴 친구 있으면 한번.
내가 요즘 위축돼.
야, 위축되지 마. 위축되지 마. 너 지금 30 중반이야?
30 중반이죠.
30 중반이면 위축될 수 있어.
너도 나 동감, 현아랑 나랑.
그러나 남자랑 여자는 달라.
그래서 내가 요즘 어깨가 이렇게 돼.
어깨를 펴.
자, 입수자는 몬스타엑스.
오른쪽 바꿔드릴게요.
못 되면 없는 겁니다. 오늘의 입수자는 바로.
못 되면 끝이에요.